이렇게 4가지를 수확 전에 해주시면 건강하고 맛있고 미네랄이 풍부한 사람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이런 김장배추를 수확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리산 리포터입니다. 김장철이 됐죠? 예, 김장배추 수확하는 시기가 가까워졌습니다. 저희도 열흘 후에 김장배추를 수확하려고 그러는데요. 예, 그런데 김장배추 수확 전에 꼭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수확 전 꼭 해주셔야 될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장배추 수확 전 꼭 해주셔야 될 4가지 중에 첫 번째, 김장배추 수확이 30일 남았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영양을 끊으셔야 됩니다. 예, 뭔 얘기냐면 화학비료나 유기질 비료 거름기를 끊으셔야 됩니다. 그 이후에도 거름기가 특히 질소가 들어가면 맛없는 배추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질소 기운은 조직을, 김장배추의 세포 조직을 무르게 하거든요. 아삭아삭한 배추가 안 됩니다. 물른 배추가 돼버립니다. 그리고 배추가 질소를 너무 많이 흡수를 하면 배추에 유기산이 생겨 가지고요, 시고 떫은 맛이 생깁니다. 대신 단맛은 줄어들죠. 시고 떫고 달지 않은 맛이 없는 배추가 됩니다. 조직이 물러지다 보니까 저장성도 떨어지는 배추가 되죠. 예, 첫 번째, 김장배추의 수확이 30일 남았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화학비료든 유기질 비료든 거름기를 끊으셔야 됩니다. 김장배추 수확 전 두 번째로 꼭 해주셔야 될 거, 물관리입니다. 김장배추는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작물이죠. 그리고 김장배추 모종을 심은 지 40일에서 50일 정도 되면 결구를 시작하는데요. 즉 다시 말하면 속이 차기 시작하는데 이때는 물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합니다. 한 평당 하루에 약 1kg 이상의 물이 필요합니다. 물이 충분해야 되고요. 자, 흙을 파보겠습니다. 전에 배추를 시험 삼아 뽑아 본는데요. 흙이 보시는 것처럼 촉촉하죠? 쥐니까 딱 쥐어지고 이렇게 살짝 건드리니까 풀어지죠. 이렇게 촉촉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제가 흙을 이렇게 지금 배추 뽑아내는 자리에 덮어놓죠. 흙은 노출시켜 놓으면 좋지가 않습니다. 햇빛에 노출을 시키면 여러 가지로 문제죠. 수분도 달아나 버리고요. 미생물도 겉에서는 다 죽죠. 예, 흙은 이렇게 될 수 있으면 햇빛에 노출을 시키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김장배추는 물을 좋아하는 작물인데 수확 전에는 물을 끊으셔야 됩니다. 수확 전 언제 끊으셔야 되냐면 보름 전에, 2주 전에는 물을 끊으셔야 됩니다. 계속 물을 주면 물배추가 됩니다. 맛없는 배추가 되죠. 물을 끊으셔야 달고 담백하고 그리고 저장성이 좋은 아삭아삭한 배추가 되는 거죠. 이것이 두 번째였습니다. 김장배추 수확 전에 꼭 해주셔야 될 세 번째는요. 조금 전에 한 달 전부터서는 거름기를 영양분을 끊으라고 했는데, 그런데 이것은 끊으면 안 됩니다. 뭐냐면 칼슘, 붕소, 마그네슘입니다. 수확을 30일 남겨놓고도 칼슘은 계속 엽면 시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 차례 제가 강조를 드렸지만 칼슘은 식물체 내에서 이동을 못하죠. 잘 못합니다. 그런 영양분이기 때문에 붕소하고 같이 주셔야 돼요. 붕소는 영양분을 이동을 시켜주는 택배 역할을 하는 화물차 같은 역할을 하는 영양분이죠. 그런데 칼슘하고 붕소하고 같이 주게 되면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길항작용을 합니다. 서로. 제가 다른 영양분은 사서 쓰세요 라는 말을 잘 안 하는데 이것만은 사서 쓰셔야 됩니다. 칼슘 붕소제를 주실 때는 칼슘하고 붕소를 섞어서 주면 길항작용이 나기 때문에 킬레이트제로 만들어 놓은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있습니다. 칼슘을 코팅을 살짝 시켜 놓는 거죠. 이런 킬레이트 칼슘 붕소제를 사서 엽면 시비를 3, 4일 주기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언제까지요? 수확하기 2주 전까지는 칼슘 붕소제를 계속 뿌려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칼슘 붕소제 주실 때 또 한 가지를 더 주셔야 됩니다. 뭐냐면 마그네슘이거든요. 마그네슘은 칼슘 결핍이 올 때 같이 결핍이 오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마그네슘은 굳이 영양제로 시중에서 돈 주고 사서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김장배추 수확 전 꼭 해주셔야 될 네 가지 중에 끝으로 네 번째입니다. 뭐냐면요. 사람한테도 부족하기 쉽고 김장배추도 부족하기 쉽고 지금 우리가 농사 짓고 있는 땅에도 부족한 미네랄을 주셔야 됩니다. 미네랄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미네랄 어떻게 줘야 될까요? 미네랄을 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닷물을 주시면 돼요. 바닷물에는 이 83가지의 미네랄이 다 모여 있다 그러거든요. 빗물에 씻겨서 육지에 있던 미네랄들이 녹아서 전부 바다로 모이는 거죠. 그런데 바닷물을 바다까지 가서 떠오기가 어렵죠. 그래서 바닷물을 농축시킨 천일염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쉽죠. 천일염은 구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천일염하고 간수를 같이 물에 타가지고 주시면 그것이 바닷물이 됩니다. 20리터 물에 천일염 6g 그리고 간수 1g을 타면 바닷물을 100배로 희석한 농도하고 같습니다. 이 바닷물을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 좋은데, 그런데 이 간수는 주성분이 마그네슘 성분이거든요. 마그네슘이 하는 역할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이 다른 영양분들이 제 기능을 잘 할 수 있도록 펌프 역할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까 세 번째 꼭 필요한 것에 대한 말씀을 드릴 때 칼슘 결핍이 올 때는 마그네슘도 같이 부족해지기 쉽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간수의 주성분이 마그네슘입니다. 이렇게 천일염하고 간수를 물에다 희석해서 뿌려주게 되면 마그네슘 공급도 같이 되는 거죠. 세 번째 문제점도 해결을 해주는 거죠. 저 같은 경우 이 천일염하고 간수를 2, 3일에 한 번씩 뿌려줬습니다. 엽면 시비를 해줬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고요. 건강한 배추가 됩니다. 이런 영양분들을 뿌려주실 때는 진하게 한번 뿌리고 말기보다 옅게 옅게 농도를 해서 자주 뿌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김장배추 수확 전 꼭 해주셔야 될 4가지. 첫 번째는 김장배추 수확 전 30일 전에 영양분을 끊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 보름 전에 2주 전에 물을 끊으셔야 되고요. 그렇지만 세 번째로 칼슘 붕소제 꼭 주셔야 됩니다. 엽면 시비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미네랄, 천일염하고 간수를 물에 타서 엽면 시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4가지를 수확 전에 해주시면 건강하고 맛있고 미네랄이 풍부한 사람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이런 김장배추를 수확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김장배추 마무리 관리 잘 하셔서 달고 맛있고 영양도 많은 김장배추 수확하시길 바랍니다.